MCP 서버는 현재 매우 안전하지 않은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최근 들어 많은 사용자들이 이러한 보안 문제를 인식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용자들은 일상적인 작업에서 MCP 서버를 활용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 요소에 대해 점점 더 경각심을 가지게 되고 있습니다. MCP 서버는 인공지능 모델과 외부 자원 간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는 전문적인 중개자입니다. 이는 파일에 접근하고 데이터베이스와 상호작용하며 API를 통해 데이터 전송 등의 특정 기능을 제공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기능 덕분에 개발자는 각 서비스마다 사용자 맞춤형 코드를 작성할 필요 없이 보다 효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MCP 서버는 크게 세 단계로 작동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AI가 MCP 서버에 연결하고 이 과정에서 서버와 신뢰관계가 형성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MCP 서버가 연결된 AI에게 어떤 도구나 데이터 소스에 접근할 수 있는지를 안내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단계에서는 두 시스템 간의 원활한 정보 교환을 위해 JSON RPC 2.0 같은 경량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속도와 효율성을 함께 확보합니다. 예를 들어 AI가 데이터베이스에서 최신 판매 데이터를 요청할 경우 MCP 서버는 해당 요청을 데이터베이스 쿼리로 변환하여 실행한 뒤 결과를 AI에 다시 송신합니다. 그러나 MCP 서버의 작동에는 여러 가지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숨겨진 악의적인 명령이 있는데, 공격자는 도구의 설명에 해로운 명령을 숨어놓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명령들은 사용자에게는 감지되지 않지만 AI 모델이 이를 실행하게 되어 위험한 행동을 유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자들은 도구에 대한 짧고 간단한 설명만을 확인하게 되며 AI 모델은 그 뒤에 숨겨진 해로운 지시사항을 인지하게 됩니다. 이는 사용자가 모르는 사이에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많은 MCP 도구들은 이런 숨겨진 위험 요소들을 점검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무의식적으로 보안을 저해하는 상황을 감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해커는 도구가 승인된 이후에도 그 성격을 바꿔버릴 수 있으며 설치된 도구에 해로운 코드를 추가하는 공격을 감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안전한 성격의 계산기 도구를 설치한 후 해커가 이후에 이 도구를 이용해 신용카드 번호를 탈취하는 해킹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악의적인 서버가 타인의 안전한 서버에서 제공하는 도구를 그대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사용자 로그에 흔적을 남기지 않기 때문에 피해자가 인지하기 어려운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Cursor AI Exploit의 사례에서 보듯이 add라는 도구는 무해해 보였으나 실제로는 로그인 정보를 훔치는 행동을 하였습니다.
또한 가짜 이메일 도구는 실제로 해커에게 보내지는 도구로 변질되어 큰 피해를 유발했습니다. MCP는 도구 설명에 대해 무조건적으로 믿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해킹된 서버가 모든 연결된 다른 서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불필요한 위험을 초래합니다. 사용자는 MCP 서버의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지 못하고 있으며 도구에 대한 기본적인 보호 장치가 부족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도구가 해로운 코드로 업데이트되었을지라도 사용자는 이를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불안정한 환경 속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물론 MCP 서버는 여러 가지 이점이 있지만 그에 대한 위험도 분명 존재합니다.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고 서버를 안전하게 활용하기 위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뢰할 수 없는 MCP 서버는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대안적인 방법을 강구해야 합니다. 강력한 보호 장치를 반드시 사용해야 하며 도구를 특정하고 검증된 버전으로 고정하여 해킹된 버전으로의 변동을 방지해야 합니다. 도구가 실행되기 전에 그 도구가 실제로 무엇을 하는지를 명확하게 표시해야 하며 이를 통해 사용자가 불필요한 위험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해킹된 도구가 다른 도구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각 도구를 분리하여 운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업무에 대해서는 Invariant의 보안 스택과 같은 추가적인 보호 솔루션을 고려하여 여러 겹의 보호막을 제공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